자리야, 자리야.
아나가 뭐 딜러야?
<laughs> 자리하고 다
아나가 딜러야.
다 잡았어.
뭐야? 와.
호구.
오늘따라 채팅이 많다.
네, 오른쪽 위에.
자리야. 자리야 겐지.
겐지 있어요, 겐지.
잠깐.
크게 돌까요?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커, 겐지 커. 가자.
와우. 거점 밟아, 거점 밟아.
그냥 들어가요, 그냥 들어가요.
헤드 갈궜어. 왼쪽에 아나, 왼쪽에 아나. 오른쪽에 호그. 호그 빼는 중.
디바가 저런 스킬 아이콘이 있었나?
여기 루시우.
아, 나 끌렸다. 미안해요. 아.
괜찮아, 괜찮아. 루시우, 루시우.
왼쪽에 둘, 왼쪽에 2층 둘, 2층 둘.
그거 자리야.
자리야, 힐 밴.
위에 호그, 위에 호그, 위에 호그. 오케이, 떨어.
어디요?
빠빠라.
와, 쉽게 먹었네.
지금 거점 맞아요. 한 명만 더. 있어.
루시오님, 저 좀 데려가 주실래요?
달려.
네.
너무 멀어요. Thank you.
빨리 가죠.
갑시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겐지 재장전. 아, 여기 있어, 안 계시.
왔어요.
위도우님, 제가 방벽 세우고 있을게요. 윈스턴,
옆에 라인, 옆에 라인. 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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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이속 드릴게요, 이속.
아! 아, 나 죽었어! 님들, 미안합니다.
아이고, 미안하다. 라인 필.
나이스. 자리야, 정면.
겐지 여기.
이거 내가 없어서 아마 힘들 거예요.
자리야 노벨이요, 자리야 노벨이요, 자리야 노벨이요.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아이고, 뭐야, 이 누구야, 이 누구야.
거점 갈게요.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아, 마이크 켜야 되구나.
자리야 지금 때려야 돼.
아이고. 님들, 저 아나 없어요. 아나 없어요. 좀만.
아나 없어? 어, 알았어.
아, 몰랐네, 몰랐네, 몰랐네.
근데 저희 메인 힐이 없어갖고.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아, 큰일 났다. 빼, 빼, 빼. 뺄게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원숭이 힐 밴, 원숭이 힐 밴.
원숭이 밴, 오케이.
궁 뺀 거 있어요, 이거? 없지.
빼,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누가 쏘는 거야? 누가 겐지가 반사하게 쏘고 있어. 아, 이거 때리고 싶다.
무서워.
아, 아파.
아이고.
아, 겐지 걸렸는데 아깝다. 아.
이거 오른쪽 2층부터 먹어야겠다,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층에 겐지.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저 궁 있어요.
아, 나도 태워줘. 아.
자리 에너지 최소 60.
아, 뭐야, 얘.
아이고, 윈스턴, 윈스턴. 조심. 윈스턴 필. 아이고, 힐했다. 미안.
겐지 반피. 수비됨.
아, 빠져, 빠져, 빠져.
뭐야, 뭐야. 그냥
그냥 빼자.
도망쳐, 그냥 도망쳐.
그냥 빠지면 돼.
Nice, nice, nice. 오, 라인 나이스. 우리 라인 케어해.
나이스.
이속 드릴게요, 이속.
아이고. 필이야, 필이야.
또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나이스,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가자, 가자, 가자.
저 돌진 1초.
하나 개피.
자리 잡아야 돼, 자리 잡아야 돼.
아, 미안해. 아. 차생 잘못했다. 오케이, 거점 먹는 중.
먹는 중. 한 칸.
윈스턴, 윈스턴 들어와요. 자폭 나이스, 자폭 좋았다. 아.
저 망치인데, 잠깐만.
아, 야, 윈스턴 얘 나만 따라와.
어이구.
아, 야, 내가 뭐 잘못했냐?
그러게요.
나 라인 감도 왜 이렇게 높?
맞을게요.
윈스턴 2층, 윈스턴 왼쪽, 오른쪽 2층.
아씨.
살려줘! 살았네.
아, 실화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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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화냐?
1팅 먹었네.
한 먹었어.
먹은 게 어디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니, 나 뭐 무서워, 민선.
자리야, 자리야, 쌈 먹어요, 자리야.
차려, 차려, 차려.
님들 잠깐 빼봐. 같이 가자.
알았어.
같이 가, 같이 가. 힐 줄게.
같이 우리 아나 없어.
아나 데리고, 아나 배달, 배달, 아나 배달.
나 왔어, 나 왔어.
하고 바로, 하고 바로, 바로.
바로 가자.
아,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디바 패는 중, 디바 패는 중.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각 돌진각, 돌진각?
가자, 파란이, 나 궁 있어. 파란이 가자.
겐지 왼쪽. 겐지 중피, 겐지 중피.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자.
야, 라인 빡쳤다, 라인.
제발. 누워, 제발, 이렇게 하지마, 라인!
한 대.
<coughs>
비트 왔어요.
오, 라인 뭐야, 라인 뭐야.
뭐야, 라인?
라인 궁 있어요?
맥 달라고?
아. 그럼 드려요, 드려요.
호구야.
네네. 위도우 잘하는 사람이 맥크리 잘해. 솔저 잘하는 사람은 자리야 트레 잘하고.
올라가야겠다, 여기.
조심.
내가 메카를 까줘야겠다. 그냥 끌어버리기?
일단 방벽 세워드리고.
뭐야. 아, 방벽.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방벽 짜증.
올라가야겠는데. 이거 로드님 혹시 이거 왼쪽으로 돌 수 있나, 그냥?
지금
쭉 돌아, 그냥.
알았어.
네, 왼쪽으로 돌아야 돼. 왼쪽으로 도는 게 진짜 좋아.
로드님 혼자 돌아도 돼, 어차피.
오케이, 내가 돌게. 야, 야, 라인 뭐야? 아, 라인 뭐야?
아, 망치.
아, 라인 뭐야?
이거 궁 빼요, 그냥. 궁 빼요. 티티, 티티.
궁 빼, 궁 빼, 궁 빼. 살아서 돌아와요. 살아서 돌아와.
라인궁, 겐지궁, 디바궁 받았어요.
아나 숨어있어.
아, 빠빠.
아이고, 아나 숨어있지.
아, 나 죽어.
아, 나 왜 이러냐?
어차피 아나랑 같이 가야 돼요. 저희 어차피 아나랑 같이 가야 돼.
이번에 밀어야 돼. 우리 궁 많은데.
이번엔 밀어야 돼.
로드니 그냥 혼자 왼쪽 돌아도 돼. 쟤네 잡을 거 없어.
그래.
네네네네.
알았어.
돌아봐요, 돌아봐.
타서 돌고 올게. 기다려.
방벽 세워드릴 테니까 일로 와봐요.
예, 갈게요.
어딨어?
아이고야.
아, 안 돼, 안 돼.
반사당한 것 같은데.
Oh my. 괜찮아, 괜찮아.
시간 너무 걸린다.
나 감당 못해.
겐지필, 겐지필. 아.
아, 까비, 까비.
왔어요? 로드니 왼쪽 돌아요, 그냥. 타고.
라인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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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필, 라인필. 아, 싫어. 아. 이런 게 안 되네.
아, 타이밍 잘못 맞았다.
야, 로아야, 안에, 여기 안에. 안에 자리야.
자리야, 1벤. 자리야, 피, 자리야, 피.
자리 잡아야 돼, 자리 잡아야 돼.
아이고, 나 죽어.
아이고야.
자리야, 뽕 받음.
메카 파괴. 메카 파괴.
와, 여기가 아니야.
뭐야,
이렇게 하면 이거 못 들을 것 같은데, 우리.
어머, 어머, 어머.
디바님 다른 텐션 댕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유, 아깝다.
디바인 다른 탱 되나? 아이, 근데.
예, 그러니까 조금 뭐라 해야 되지? 궁 빨리 돌면은 괜찮긴 한데 지금 그건 좀 힘드니까. 겐지 반피! 1 봤어요.
가자. 로드님 왼쪽 돌자. 다 같이 왼쪽 돌자, 그냥.
달려, 달려, 일로 와.
왼쪽 돌아요, 왼쪽 돌아. 라인 2층, 라인 2층.
가자, 가자, 가자.
아, 우리 힐러 많아요.
아, 힐 밴.
여기 너무 안 돼.
아,
다 어디야, 다 어디야?
빼야 돼요, 이거 빼야 돼요.
아, 저기, 다 따로 놓? 응.
아, 그냥 나 죽을게. 아, 계속 꼬이네.
마지막이에요, 이거.
미안합니다.
저희 궁 다 있을 텐데. 아마도.
저는 망치 막는 것만 생각하고 있을게요.
왼쪽, 왼쪽 가요, 왼쪽. 왼쪽 가요, 왼쪽.
이거 타고 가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나 그냥 뛰어갈래.
왼쪽 가자, 왼쪽.
이속 드릴게요.
아, 10초 남았네. 아, 10초 남았어요. 우리 한 명 밟아줘야 돼.
디바 밟으면 돼, 디바가 밟으면 돼. 디바 밟았어.
아, 배리어 겁나.
가자, 가자.
나노 겐지, 나노 겐지, 나노 겐지.
와.
안 돼, 안 돼, 이거.
아, 안 된다.
그냥 이거, 근데. <clears throat>
핑 튄다.
엄마.
70책이 많이 크네요. 제가 일로 할게요. 제가 루시오 할게요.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까비다.
어이.
저 어디서 막을 건지 얘기 됐어요?
2층에서 막아요, 왼쪽 2층.
2층, 오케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겐지. 얘네, 정면 오는 것 같아요. 하나 개피, 하나 개피.
우리 힐 밴, 우리 탱커 heal ban.
아, 한 방에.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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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아, 죄송해요.
Heal 켜드리고 있어요.
호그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네요. 헬벤 루시우.
자리야, 자리야.
아나가 뭐 딜러야? <laughs> 아나가 다 딜러.
<laughs> 자리야, 다 캐리어.
다 잡았어.
뭐야? 와, 나이스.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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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봐야 돼.
금방 갈게요.
다 잡았어, 다 잡았어요, 거의.
저희 윈스턴 힐 좀.
나이스, 나이스.
라인, 라인, 라인 개피.
겐지, 겐지, 겐지.
윈스턴이 heal pack 드셔야 될 것 같아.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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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일단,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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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나름 살려줘, 나름 살려줘, 나름 살려줘. 아이고.
아나 총갈, 아나 총갈. 아나 총갈 끝. 돼지 대장.
아이고, 겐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정사.
온다, 온다.
겐지가 조금 더 빠른데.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가봐, 가봐,
아, 내가 로드, 로드, 로드.
로드 힐 밴 풀렸어.
저 자요, 저 자요.
아, 후리님 빠져도 돼요.
뭐라, 뭐라, 뭐라?
나이스.
나, 로니님.
나왔어요. 우리 솔저나 복귀했어요. 겐지.
솔저님 배리어.
겐지 봐주셔야 돼.
라인 반피.
겐지가 먹어 지금.
왜 안 넘어져, 왜?
배리어 줄게, 배리어 줄게, 배리어 줬어, 배리어 줬어.
일로와, 일로 나와, 나와.
다리야, 다리야, 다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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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좀. 라인 컷.
루시필, 루시필, 루시필. 루시컷, 루시컷. 미안해요.
괜찮아, 괜찮아. 이겼어, 이겼어.
모두 뺀다.
공 찼어, 공 찼어. 92.
다 나왔어.
저 비트 썼어요.
아, 나 게이지가 너무 안 보인다. 맞는 사람 있으니까. 아, 때리네. 그냥 각 보이면 바로 때려 박을게요, 그냥. 한 3명만 해도 뭐.
아, 로드가 우리 바로 밑에 있어요.
오케이, 잠깐.
로드 왼쪽, 로드 왼쪽.
네, 나 보고 있어. 끌리면 배리어 줄게, 괜찮아. 멀면 못 주겠지만. 오른쪽, 오른쪽 다수.
라인 봐야 돼, 라인 봐야 돼.
윈스턴 배리어. 우리 아나, 우리 아나.
아나, 안 떨어져, 아나 떨어져.
아, 떨어져, 일로 와. 어디야?
속도 주고 있어요, 속도.
제발, 살려줘, 제발.
아, 오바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라인님. 라인하면 맞다 해줘. 아, 쏘리.
힐 주고 있어, 힐 주고 있어.
라인 라스트.
속도, 지금 속도, 지금 속도.
아, 라인.
와!
<laughs> 정기로 그냥 지지네. 아, 내가 죽었으면 안 됐었어. 아하.
저 배달, 애들 배달할게요. 아나님 조심하세요. 포지션 잡으시고. 자리야 배달할게요.
네.
자리야 정면으로, 일자로.
오른쪽 둘, 오른쪽 다 들어왔어요, 쟤네.
오른쪽, 오케이.
자리야 배달, 우측으로 가요.
제발!
와, 거의 다 써. 거의 다 써, 거의 다 써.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솔저 떨어지고, 아나 뒤로 빠지고.
나왔어.
윈스턴 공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윈스턴 배리어. 아이고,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뭐지?
아, 또 나야, 또 나야, 또 나야? 그것들은 뭐 나만 잡아. 잠깐. 윈스턴 배리어, 윈스턴 배리어.
잠깐만.
디바 볼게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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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왼쪽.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오케이, 오케이. 겁나 잘 뛴다.
디바 빨피 그 자체.
빨리 오케이, 컷.
거점 봐야 돼. 거점 제가 밟을게.
컷, 디바 컷.
하나 컷, 하나 컷. 다음 것 같은데.
오케이, 와, 완막했네, 이거.
알겠습니다.
아나님 하드 캐리다, 진짜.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저희가 감사하죠.
와, 저래서 승률이 좋은 거예요.
아, 역시 괜히 79%. 버스 잘 받고 갑니다.
바이바이. <clears throat>
바이바이.
최고의 플레이.